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주방템 추천으로 돌아왔어요. 저는 조리도구 같은 건 좋은 거 사서 오래 쓰자 마인드라 한 번 사면 브랜드를 잘 안 바꾸는 편인데요. 오늘은 제가 오랫동안 쓰고 있는 테팔의 주방 아이템을 한번 소개해볼까 해요. 주방 제품들은 저렴한 것부터 프리미엄까지 선택지가 다양한데 전 그중에서 테팔이 믿고 쓸 수 있으면서 가격대까지 합리적이라 자주 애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리할 때 자주 썼던 팬과 냄비 그리고 에어프라이어까지 가져왔고 무엇보다 오늘 구독자 이벤트까지 빵빵하게 가져왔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테팔, 모르는 사람 없죠. 조리도구 하면 전 테팔이 가장 먼저 떠오르기도 하던데 그만큼 역사가 긴 브랜드기도 해요. 세계 최초로 눌러붙지 않은 코팅 프라이팬을 만든 프랑스 브랜드거든요. 1950년대 프랑스 한 엔지니어가 낚싯대 코팅에서 영감을 받아 이걸 프라이팬에 적용한 게 테팔의 시작이에요. 사람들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겠다라는 뜻깊은 슬로건을 지금까지 유지하면서 주방용품부터 생활 가전까지 다양하게 개발하고 있기도 해요. 믿고 쓰는 브랜드인 만큼 종류도 되게 다양한데 제가 가져온 건 퍼펙트 레지스트 라인이에요. 제가 팬이나 냄비 살 때 항상 체크하는 게 있는데요. 먼저 인체에 무해한 소재인지 인덕션에서 작동이 잘 되는지를 꼭 체크해요. 퍼펙트 레지스트는 기본적으로 스테인리스 품질도 좋고 인덕션 최적화라서 제 기준에 딱 맞더라고요. 퍼펙트 레지스트 라인은 기본적으로 1810 스테인리스 스틸을 사용하는데 이 소재가 내식성과 산화 안정성이 좋아요. 그러니까 외부 환경으로부터 보호되는 능력이 엄청 뛰어나다는 뜻이에요. 오래 쓰면 녹슬고 손상되는데 테팔은 여기에 저항력이 높아요. 또 고온에 항상 노출되기 때문에 검게 변하고 표면 벗겨지기도 하죠. 근데 테팔은 내열성까지 갖추고 있어서 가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이 돼요. 한마디로 내구성이 엄청 튼튼한데 이게 스테인리스 스틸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당연히 의료기기나 고급 조리도구에 쓰일 정도로 안전한 소재이기도 하고요. 또 하나의 특징은 바닥면이 두껍고 단단하다는 건데요. 얇은 팬들은 가벼울 순 있어도 오래 쓰다 보면 열 때문에 중앙이 볼록해져서 흔들리거나 화구에 밀착이 잘 안 되거든요. 테팔은 프라이팬 5.3mm, 냄비는 4.2mm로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어서 변형될 걱정도 적어요. 그럼 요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까 싶죠. 그렇지 않은 게 스테인리스 스틸 층 사이에 알루미늄 층까지 있어서 열 전달은 또 빠르게 되거든요. 그럼 제가 추천하는 제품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퍼펙트 레지스트 코팅 프라이팬과 코팅 소테팬이에요. 코팅 프라이팬은 24cm인데 2, 3인분 요리에 딱 좋아서 아마 제일 많이 쓰는 게 이거 같아요. 스테인리스 바닥에 티타늄 코팅이 적용되어 있어서 내구성, 내열성에 엄청 뛰어난 프라이팬이에요. 고온에서 오래 써도 변형이 없고 일반 테팔 티타늄 코팅보다 3배 더 강한 상위 라인이에요. 코팅팬 특징이 시간이 지나면 코팅이 손상되면서 눌러붙기 쉬워진다는 건데 이건 코팅이 오래가는 편이라 눌러붙는 것도 덜해요. 오래 써도 깨끗하게 쓸 수 있고 무엇보다 요리가 좀 쉬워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테팔 코팅팬은 보면 시그니처처럼 팬 중앙에 열 센서가 있는데 아시죠? 이게 예열 온도인 180도에 도달하면 팬 중앙에 무늬가 사라지면서 빨갛게 바뀌거든요. 예열 타이밍을 눈으로 확인하면서 요리하다 보면 너무 편해지니까 이제 이거 없으면 타이밍을 잘 못 잡겠더라고요. 그리고 소테팬은 프라이팬보다 벽 높이가 더 높은 팬이에요. 소테라는 이름 자체가 센 불에 빠르게 볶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볶음이나 굽는 요리, 국물이나 조림류 요리할 때 진짜 편해요. 프라이팬과 냄비의 중간 역할이라고 보면 돼요. 이것도 하나 있으면 라면 끓이기도 쉽고 간단하게 볶음밥 같은 거 해먹을 때도 휘뚜루마뚜루 쓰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코팅팬이랑 같이 소개하고 싶었던 게 논코팅 프라이팬인데요. 제가 가져온 건 퍼펙트 레지스트 논코팅팬 24cm예요. 논코팅 팬은 처음 길들이기엔 까다롭긴 한데 익숙해지면 훨씬 오래 쓸 수 있거든요. 거기에 파스타나 스테이크 같은 요리는 논코팅 팬으로 조리했을 때 뭔가 감칠맛과 식감이 더 살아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손에 익숙해지기만 하면 눌러붙는 것도 적고 몇 번 쓰다 보면 또 금방 익숙해져서 이것저것 뚝딱 다 만들 수 있어요. 세척 걱정도 많이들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식기세척기 사용이 가능해서 관리도 훨씬 편하고요. 거기에 이 그립감도 엄청 좋아요. 딱 적당한 두께와 무게감이라 손에 착 감기면서 안정적이거든요. 이어서 냄비도 가져와 봤어요. 퍼펙트 레지스트 양수 냄비 20cm, 24cm입니다. 1, 2인용이나 내용물이 많지 않은 요리를 할 땐 20cm를 쓰고 3, 4인용이나 내용물 많은 요리를 할 땐 24cm를 쓰면 딱이에요. 뚜껑도 투명 유리로 돼 있어서 요리 중간중간 확인하기 편했고 테두리부터 손잡이까지 전부 스테인리스로 돼 있어서 디자인까지 깔끔해요. 그리고 냄비 안을 보면 눈금이 있거든요. 이게 500ml 단위로 눈금이 표시돼 있어서 계량컵 따로 쓸 필요도 없고 물 비율이 중요한 요리할 때 진짜 편해요. 테팔 제품들이 안전성이나 내구성 말고도 이런 편의성까지 신경을 쓴 디테일이 많더라고요. 손잡이는 리벳 방식으로 고정돼 있어서 설거지할 때 조금 더 신경을 써줘야 하지만 내구성 면에서는 이게 가장 견고한 구조예요. 단단하게 딱 고정돼 있으니까 요리할 때 훨씬 안정감 있기도 했고 이렇게 들어서 음식을 덜 때도 흔들림이 전혀 없죠. 그리고 바닥면이 살짝 오목하거든요. 이 구조가 모양이 변형되는 걸 방지하면서 열은 고르게 전달하기 위한 구조예요. 그래서 같은 시간 요리를 해도 테팔은 요리 시간을 좀 단축시킬 수 있어요. 마지막은 이지프라이 앤 피자입니다. 이름처럼 편하게 쓸 수 있는 에어프라이어예요. 요즘 집에 에어프라이어 하나씩은 다들 있을 텐데 저도 바스켓형부터 오븐형까지 여러 개 써봤거든요. 근데 이게 다른 에어프라이어보다 편했던 건 이게 사이즈는 컴팩트한데 용량이 X-large라는 거예요. 저도 원래 쓰던 에어프라이어에 먹다 남은 피자 넣으려고 하면 사이즈가 애매해서 반 잘라놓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건 그럴 필요가 없어요. 27cm 냉동 피자 하나가 통째로 들어가고 감자튀김 1kg, 치킨윙 30개, 쿠키 11개가 손쉽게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와이드 사각 바스켓으로 널찍해서 훨씬 많은 양을 골고루 조리할 수 있고 겹치지 않게 배치할 수 있으니까 완성도가 높더라고요. 앞쪽에 서랍 같은 대형 바스켓이 있고 유리로 되어 있어서 실시간으로 조리 상태를 확인할 수도 있어요. 조작 버튼은 상단에 있는데 터치로 들어가 있고 인터페이스도 직관적인 편이라 온도, 시간 조절도 쉬워요. 거기에 자동 조리 모드가 10가지나 있어서 냉동식품 돌릴 땐 그냥 버튼 한 번이면 끝이에요. 최대 온도는 230도인데 상하단 듀얼 히팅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예열 시간이 짧은 것도 특징이에요. 집에 오븐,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어, 토스트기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둘 필요 없이 그냥 이거 하나 있으면 다 해결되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바스켓형이라서 세척도 쉬운데 그냥 분리해서 닦아주면 끝이에요. 이제 연말 되면 홈파티 많이들 할 텐데 대용량 조리하려면 보통 오븐형 에어프라이어 많이 찾죠. 근데 오븐형은 조리 시간도 길고 세척도 번거롭고 부피도 크거든요. 이건 바스켓형과 오븐형의 장점들만 쏙 담아서 공간 효율, 속도, 편의성 모두 챙긴 거라 이쯤 하나 구비해두면 진짜 유용하게 쓰일 거예요. 지금까지 테팔의 냄비, 프라이팬, 에어프라이어까지 쭉 보여드렸는데 제가 오늘 구독자 이벤트 진짜 다양하게 가져왔거든요. 일단 소개했던 코팅 프라이팬, 논코팅 프라이팬, 이지 프라이 앤 피자, 그리고 올스텐 산두쿠 식도, 아이스포스 주방 가위까지 가져왔어요. 코팅 프라이팬 2명, 논코팅 프라이팬 2명, 식도 5명, 가위 5명, 그리고 이지 프라이 앤 피자 1명, 이렇게 총 15분께 선물로 드릴게요. 오늘 영상을 보고 감상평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번에 믿고 보는 하디픽으로 돌아올게요.